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 포기하면 더 좋은 것을 얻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죠. 아, 오늘 이 십사 장의 비유 중에 특별히 오늘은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에 망대를 세우는 자와 삼 절에 삼십이 절에 전쟁을 하러 가는 왕의 비유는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독특한 비유입니다. 또 동일한 주제의 비유가 함께 묶여있기 때문에 쌍둥이 비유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것이죠. 이 비유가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은 당시의 역사적 상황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말씀이 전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비유 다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헤롯 왕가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망대를 세우는 자의 비유는 당시 헤롯 일가가 많은 건축물을 세웠지만 나중에는 경비가 모자라서 세우다만 건축물이 많이 생기게 돼서 백성들의 조롱을 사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망대라는 것은 적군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서 짓는 중요한 전략적 요새인데도 경비가 모자라 공사를 중단했으니 얼마나 준비와 계획이 없는 어리석은 지도자의 결론이겠어요. 또 전쟁으로 가는 임금의 비유도 헤롯 일가를 조롱하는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당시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이었던 헤롯 안디바는 매우 강대국이었던 아라비아 왕 아레타스 사 세의 딸과 결혼하게 됩니다. 정략 결혼을 한 것이죠. 그런데 동생 헤롯 빌립이 자기의 아내였던 이 안디바에게는 형수가 되는 헤로디아와 이혼하자 자기의 형수였던 이 헤로디아와 안디바가 결혼하고 결국 자신의 조강지처였던 아레타스 사 세의 딸을 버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분노한 아라비아 왕은 자기 딸을 버린 헤롯 안디바와 전쟁을 하게 되었고 헤롯 안디바는 대패하는 치욕과 수치를 당하게 되죠. 이 전쟁으로 인해서 백성들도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비유는 망대를 세우기 전에 준비와 계획을 잘 세워야 된다. 전쟁을 하기 전에 준비를 잘하고 계획을 세워야 된다. 그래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준비와 계획을 잘해야 된다. 이런 말씀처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비유의 주제도 틀린 것만은 아닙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을 보면 더 중요한데 이 비유의 핵심이 있어요. 삼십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려야 내 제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이 말씀은 뭐예요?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준비도 잘해야 되지만 버리는 것을 잘해야 된다. 포기하는 것을 잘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이에요? 내가 망대를 세우다가 중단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일꾼을 쓸 경비가 없는 겁니다. 근데 망대를 세우는 이유가 공격해오는 적군을 살피는 것이니까 사실 망대를 세우는 일은 나라를 지키는 일에 가장 최우선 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그러니 당장 눈앞에 적군과 전쟁 중인데 망대를 짓다가 말고 부모와 아내와 자식이 사는 가족의 집을 편히 마련할 수는 없습니다. 전쟁이 지면 죽거나 노예로 잡혀가는데 아무리 집을 지어봐야 소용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일단 전쟁에 이기는 것이 중요하고 그 전쟁에 이겨야 가정도 돌볼 수 있으니까 지금 전쟁을 준비하는 사람은 무엇보다도 먼저 망대를 완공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죠. 그래서 내가 영원한 생명이 걸린 주님의 일을 하다가 이 개인적인 문제, 상황과 감정, 이 가정의 이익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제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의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십육 절에 너희 가족을 미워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 믿고 가정을 버리라는 말이 아니라 전쟁에 이기려면 당장은 가족을 돌보지 못해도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가정보다 신앙이 우선순위다. 이런 의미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전쟁을 이기기 위해 가족을 돌보지 않는 것은 가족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더 잘 보기 위해 먼저 눈앞의 것을 포기하는 희생이죠. 제자가 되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게 될 때 일순간은 내 부귀와 영화를 포기하고 내 욕심을 다 버리는 것이지만 결국 그것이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우선순위요 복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싸움하러 가는 임금의 비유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전쟁하기 전에 상대방 나라가 우리보다 강하면 미리 화친을 하고 내가 좀 창피하고 모욕을 당해도 그에게 먼저 굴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왕의 개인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창피한 거죠. 군인이 가장 기쁜 것은 전쟁에 승리할 때이고 가장 명예로운 죽음은 전쟁터에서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왕은 내 개인의 명예와 자존심을 위해 승산 없는 전쟁을 치러서 많은 군사와 백성을 죽는 것보다 내가 희생하고 치욕당함으로 백성과 군대를 살려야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이 의미를 잘 아셔야 돼요. 오늘 주님의 진정한 제자는요, 나, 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마음과 감정을 내려놓는 것이에요. 만약에 헤로드 안디바가 자신의 욕심과 감정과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이 아라비아 왕의 공주인 자기 부인을 버리지 않았거나 아니면 그 아라비아 왕 앞에 가서 머리를 숙였다라면 이 전쟁에서 백성과 군사가 희생당하지 않았겠죠. 그런 의미에서 삼십삼 절에 버리다라는 말은 내가 이 세상 내 개인의 것을 끊어버리고 작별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놀라운 것은 주님께서 내가 개인적인 것을 버리고 포기할 때 더 좋은 것을 누릴 수 있다라고 약속을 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적군을 지키는 망대를 세우기 위해 가족을 잠깐 내가 방치하는 것은 결국 이 적군을 이기고 가족을 위해 살아가는 복을 받는 그런 은혜입니다. 나라도 살리고 백성도 살리고 자신도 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면서 내가 주님을 향하여 무엇인가를 포기하고 무엇인가를 내려놓았을 때 하나님은 항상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는 은혜를 주신다라는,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 나를 포기하여 더 좋은 것을 얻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내가 믿음으로 나의 것을 포기할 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만난다라는 이 놀라운 은혜, 역사를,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진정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마지막에 나에게 영원한 생명, 주님이 주시는 가장 좋은 성령의 가장 좋은 것을 받는 믿음의 인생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